안녕하세요, 잠템버입니다. 십일월 시즌이 시작되면서 사기 유닛이었던 로얄 고스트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아, 다시 헬파티 시작이네요. 지금까지 얼마나 키웠는지 보면 일단 영웅은 전부 만렙 찍어놓은 상황, 펫은 피닉스 오 레벨까지만 올려놓고 딜기 몰빵 치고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부활보다는 방타 스턴 걸어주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디기를 올리기 시작했는데 아직도 육 레벨로 올라가는 중이네요. 와, 이거 언제 사용할 수 있지? 연구 쪽은 현재 자이언트 업그레이드 중입니다. 엘릭서 연구가 일렉트로 드래곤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연구는 쉽게 진행되겠다 싶었는데 드릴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자이언트 끝나면은 업그레이드 해줘야 될 것 같네요. 다컬리스 뜨는 연구는 해머 사용할 생각이라 이건 패스. 방어타워는 중요 방타 위주로 먼저 올렸는데 홀은 일단 오 레벨 만렙, 인페르노 타워와 마법 타워도 전부 만렙, 대형 석궁도 만렙으로 올리는 중인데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그리고 대공포탄하고 대공포도 업그레이드 중입니다. 근데 대공폭탄이 대공포보다 금액이 낮다 보니까 비싼 대공포부터 먼저 업그레이드하게 되네요. 파밍 구간은 일부러 전설까지 올라왔습니다. 전설에서는 약탈을 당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성장 배치를 만들어 놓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전설 유지하는 것도 있고 십오 홀은 빡세기 때문에 연습 겸 올라와 있습니다. 할로윈 기간 중에 로얄 고스트로 오천칠백까지 올라갔었는데 그동안 며칠 파밍 안 했다고 또 엄청나게 내려왔습니다. 다시 천천히 올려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번 십일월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골드패스를 구입했었는데 진짜 시즌 포인트 이백 점이 바로 들어왔습니다. 이걸 먹으니까 특전 전부 십 퍼센트 다 찍고 시작하네요. 그리고 십오월에서는 시즌 임무들 뭐 크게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 기존 거랑 거의 비슷한데 여기 페카 사용하는 임무가 있으니까 오늘은 요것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조합은 가장 무난한 조합이죠. 퀸일 라발에서 길정리 용도로 페카 하나 챙겼고요. 전설 완전 초반인데 어떤 상대 나오는지 요 조합으로 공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니 사천구백오십구 점이면은 십사월 나와야 되는 거 정상이죠. 야, 전설 초반인데 십오월 나온다고? 거의 난리 났는데? 어, 일단 뒤편으로 들어갈게요. 와, 이거 완전 빡센데? 요즘 전설 초반도 이래요. 일단 퀸일 바로 시작을 해주고요. 페카 한 개 넣으면서 길정리 좀 해주고, 여기 벽도 좀 열어주고, 위쪽으로 올라가겠지? 올라가야 되는데? 오케이. 벌룬으로 트랩 체크 한번 해준 다음에 문도 한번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쪽 벽도 한번 열어주고. 야, 슈퍼 미니언이 들어가 있어 저기에. 독마법 미니언 한 개 더 넣어주고.
퀸이 조금만 밑으로 내려와주면 좋겠는데, 어, 내려와주네요. 어, 다행이다. 자, 분노 한번 넣어주고, 다시 한번 슈퍼 엘프. 위쪽 팩도 좀 열어주고요. 에이, 설마 저거 못 잡는 거 아니야? 퀸 안 올라와주나? 벽 치나? 와, 저기서 벽을 친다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 난감한데? 자, 킹 넣어주면서 로얄 챔피언 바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분노 넣어주면서 멀티 한번 올려주고, 그리고 라벌이 바로 들어갑니다. 워든, 그리고 킹 스킬 한번 올려주면서 전투 변수 바로 넣어주고요. 그리고 벌룬 바로 넣어주면서 여기서 워든 스킬 한번 사용해주고, 분노 한번, 아, 분노 못 넣겠다. 퀸. 퀸 스킬 빼고 분노 넣으면서 monolith 한번 올려주고요. 못 올렸다. 자, 복귀! 와, 완전 빡센데? 자, 헤드헌터 다 넣어주고 벌룬. 아니, 뭔데 이렇게 빡세? 아, 이거 완전 빡센데? 자, 일단 monolith는 정리됐고요. 야, 뭘 못 넣겠다. 잠시만. 자, 좀 넣어주고. 야, 이래 빡세다고? 아, 전 좀 엄청나게 쉽게 생각했거든요? 아, 전설 초반인데 왜 이래 빡세? 야, 완파를 못하네. <laughs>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대로 정신 차려. 와, 뭐야? 이 monolith 만렙인데 또? 와, 진짜 쉬운 상대가 없네. 아, 일단 공격 들어갑시다. 와, 자, 일단 킹 넣고 퀸 넣어주면서 길정리 좀 해주는 거죠. 그 다음 퀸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야, 야, 어, <laughs> 잠시만. 거기로 들어가 버린다고? 일단 슈퍼 엘프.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자, 독마법에 퀸 스킬에. 와, 이거 쉬운 게 없잖아. 일단 분노 한번 넣어주면서. 아, 뭐 이리 빡세지? 난리 났다. 아, 원래 일로 들어오면 안 되거든요. 아, 이거 되나? 다시 한번 분노. 그리고 다시 한번 슈퍼 엘프.
아, 와, 쉽지 않습니다 이거. 끝까지 좀 봐주면서 로얄 챔피언 바로 넣어주고 다시 한번 분노 넣어주고요. 야, 꼼꼼까지 나와? 제발. 아이, 퀸 스킬 빼자. 와, <laughs> 잠시만. 퀸 스킬 뺐잖아. 아니, 와, 난리 났다. 큰일 났다. 자, 페카 넣어주고 워든 넣어주고요. 자, 이거 복귀까지 좀 해준 다음에 전투 변해선 넣고 벌룬 또 넣-, 넣어주고, 자, 여기서 그냥 워든 스킬 써버리고요. 아, 뭐 이래 빡세지 이거? 자, 분노 넣어주면서 풀어지죠? 그 다음 한번 얼려주고 다시 한번 얼려주고. 와, 아니 이거는 좀 너무하다 진짜. 와, 아, 이게 현재 지금 전설입니다. 와, 전설 초반이에요. 뭐 전설 후반도 아니고 초반입니다. 퀸을 버려야 되겠는데 이거? 야, 말이 안 나온다. <laughs> 오히려 느낌상으로는, 어, 전설 오천칠백 대가 더 편한 느낌? 와, 뭔데 이렇게 많이 성장해 있지? 어, 진짜 쉬운 데가 없어요. 한 번 더. 야, 진짜 돌돌이밖에 없네? 아, 이러면 조합 바꿔야 되는데? 이거 오늘만 이렇게 하고 조합 완전 그냥 싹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병 열어주고. 아, 이거 보니까 진짜 요즘 전비 슈퍼 쓰는 이유를 알겠어요. 배치가 진짜 이런 배치밖에 없네 거의. 벌룬 한번 넣어주고 분노 넣어주고 헤드헌터도 한 개 챙겨가지고. 야, 잠시만. 야, 이거, 이거, 이거 많이 아프다. 와, 못 버티겠는데? 다시 한번 분노. 로얄 챔피언 스킬까지 그냥 써버리고 독마법 바로 넣어줍니다. 야, 너무 빡세잖아. 슈퍼엘프 다시 한번 더 넣어주고 다시 한번 분노 넣어주면서 퀸 살려주고 헤드헌터 한 기 바로 달려가죠? 달려가야 돼요 이거. 안 그러면 못 버텨요. 캔스킬 써주면서 올려주고 라벌 그냥 대충 뿌립니다 이렇게. <laughs> 와, 진짜 너무 빡센데? 자, 그리고 퀸 소환해주고 워든 스킬.
분노 넣어주면서 다시 한번 얼려주고, 퀸 이쪽으로. 야, 이거 답이 없다. 네. 이거는 <laughs> 답이 없어요. 아, 이거 이 조합으로 택도 없습니다. 안 돼요. 다 넣어주자. 어쩔 수 없다. 이래서 십오 홀에서는 퀸힐이 이제 엄청나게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어, 퀸힐 이제 답이 없어요. 오늘 첫날 이렇게 딱 해봤는데 느낌이 전부 이제 돌돌이 배치밖에 없기 때문에 전비슈법 라벌이나 아니면은 지상조합이 좋아 보입니다. 어, 이제 퀸힐 라벌은 버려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너무 빡세다.